문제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 할인 대상인지 아닌지 출력해라. 그리고 나이가 19세 이하거나 60세 이상이면 할인 대상이다. 출력의 예시처럼 출력이 돼야 된다라고 구현 시작 부분만 우리가 수정이 가능한 거예요. 즉, 다른 데는 건드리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현 시작은 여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의 버전은 한 두 개로 일단 만들어 볼게요. 자, print F 그다음에 찍어주고 그다음에 여기에 정답 버전 1 하고 이렇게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정답 버전 2라고 할 거예요. 자, if 여기다가 이제 조건이 뭐였어요? Age가 60보다 60세 이상 그리고 age가 19세 이하이거나 맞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할인 대상인 거죠. print F에 여기는 할인 대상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두 번째 조건은 어떻게 걸어주면 돼요? Age가 20 그리고 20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리고 age가 60보다 클 때 얘는 이제 할인 대상이 아닌 거죠. 할인 대상이 아닙니다. 자, 정답 버전 2는 뭐가 되겠어요? If age가 60세 이상 그리고 age가 19보다 클 때 얘는 할인 대상인 거고 그 다음에 else print F 할인 대상이 아닙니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 else는 위에 if문이 아닐 때 얘가 이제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실행을 해볼게요. 제가 여기다가 한 25라고 해보면은 25면은 할인 대상이 아닌 거죠. 잘 나와요, 일단. 근데 여기에 보면 scanf라고 있죠. Scanf. 이 scanf가 이제 보시면 여기 %d 나오고 뒤에 age 뭐 이렇게 나오죠. 이게 이제 실행을 딱 하면은 현재 얘는 실행 중인 거예요, 계속.
실행 중인 겁니다. 계속. 왜? 입력을 받아야 되니까. 프린트는 뭐예요? 프린트는 출력. 스캔은 입력한다라는 겁니다. scanf는. 입력을 뭘로 해요? 우리가 프린트는, 출력은 우리가 모니터로 받지만 입력은 키보드로 하는 거죠. 키보드로부터 즉 여기에서 들어올 수 있는 거는 퍼센트 D가 뭐예요? 정수를 말하는 거죠. 정수. 그리고 요 뒤에 보이는 요건 뭐라고 해요? <coughs> 최대한 쉽게 설명하는 거예요. 자, 제가 이제 여기서 25라는 값을 입력을 해요. 25라는 걸 입력을 하면은 얘가 이 age 변수에 저장이 된다라는 거죠. 얘가 일로 찾아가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연산자의 뭐 주소, 변수의 주소를 뭔가 반환해 주는 건데 그냥 쉽게 얘기하면은 요 scanf가 이 age 변수를 찾아가요. 이렇게. 내가 이제 25라고 입력을 하면 얘가 찾아가서 25가 되는 거고 얘는 25. 그러면은 여기 세 번째, 그러니까 요게 실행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가 입력했어. 25. 그럼 얘가 이렇게 찾아가서 들어가면은 age는 결국 25니까 얘도 age가 아니고 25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당신의 나이는 25살이라고 잘 나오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입력받은 값에 따라서 얘가 어떤 결과를 출력하는, 그러니까 결과가 다르다라는 거죠. 제가 실행을 하고 여기서 62라, 65라고 해볼게요. 할인 대상인 거죠. 왜? 우리가 그렇게 해놨잖아요. 조건을. 60세 이상일 때만 할인 대상. 그리고 또 19세 이하. 한번 19세 이하도 해보면 되겠죠. 18살로 해볼게요. 그러면 할인 대상 잘 나오죠. 이 scanf는 입력을 말하는 거고 프린트는 출력을 말해요. 자, 요걸 뭐라고 했죠? input output이라고 했죠? 표준 입출력이라고 그런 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건 이렇게 푸시면 되고.